여러분, 누룽지가 몸에 참 좋다는데 요즘 건강관리 좀 한다는 분들 사이에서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는데 그 이유 알고 계셨나요? 그냥 바삭하게 먹는 것도 좋지만 따뜻하게 끓여서 숭늉으로 먹을 때 우리 몸에 진짜 놀라운 변화가 생긴다는데요. 우선 우리가 밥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누룽지를 물에 넣고 푹 끓이면 쌀알 속에 있던 소화효소인 덱스트린 성분이 풍부하게 우러나온대요. 이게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해서 위장 운동을 돕고 속을 정말 편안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누룽지를 끓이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소한 향과 영양소들이 사실은 우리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는데요. 쌀이 적당히 가열되면서 생긴 탄소 성분이 몸속의 노폐물이나 중금속을 흡착해서 밖으로 내보내는 정화작용을 한다고 하니 정말 기특한 음식이죠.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숭늉 한 사발 마시는 게 그렇게 좋다는데 우리 몸은 밤새 산성으로 변하기 쉽거든요. 그런데 누룽지는 약알칼리성이라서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켜주고 면역력을 높이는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더라고요. 2026년 올해는 커피나 음료수 대신 뜨끈하게 끓인 누룽지 한 그릇으로 건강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소화도 잘 되고 몸속 독소까지 씻어내주는 우리 전통의 지혜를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건강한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